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에코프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가 오늘 전일 과대낙폭에 이어서 5일선 위로 반등을 해 주었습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 반등에 따라서 반등이 어디까지 나올지 또 주가 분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격적인 주가 분석에 앞서서 먼저 에코프로 구간별 대응 방안이 있습니다. 요렇게 에코프로 1구간, 2구간, 3구간 대응 방안을 요렇게 리포트로 만들어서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잠깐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제가 2월부터 지금까지도 집중적으로 에코프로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단 한 번도 틀리지 않고 정확하게 타점을 말씀드리면서 많은 분들께 큰 수익을 안겨드렸죠. 자, 그런데 최근에는 에코프로 때문에 답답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에 따라서 에코프로 매수가별 대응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자, 아래와 같이 자, 1구간은 90만원대에서 100만원대, 또 2구간은 100만원대에서 110만원대, 또 3구간은 110만원대에서 120만원대 이상, 150만원대까지도 구간별 대응 방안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것을 자, 요렇게 대응 방안 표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께 추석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래 연락처가 있습니다. 자, 요 연락처에 1구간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에코프로 1, 2구간은 에코프로 2, 3구간은 에코프로 3라고 문자에 적으셔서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께 이 대응 방안 표를 정성껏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홍주식과 홍스에드에서 에코프로를 공식적으로 말씀드릴 때도 단 한 번도 틀리지 않고 정확하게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 82만원 올라갔을 때만 해도 많은 분들이 고점이라고 얘기했죠. 자, 그러나 이때부터 정확한 타점을 찍어드립니다. 자, 4월 12일 날입니다. 자, 4월 12일 날 57만원대. 자, 여기서 지금 또 한번 최저점을 찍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6월 14일 날도 이렇게 장대음봉으로 떨어지는 날, 다음 날 매수를 하라고 딱 찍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또 6월 28일 날도 내일의 기법주에서 저점이 왔을 때 또 한번 매수 타점을 찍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렇게 뚝 떨어지는 날 최고의 매수 타점에서 찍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7월 27일 날도 장대음봉으로 떨어졌을 때, 자, 누구나 다 끝났다고 얘기했을 때 또 한번 최고의 매수 타점을 찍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8월 17일 날도 정확하게 매수 타점을 찍어서 마지막 수익을 안겨드렸죠. 보시는 바와 같이 정확한 타점으로 큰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 정성껏 만든 에코프로 매수가별 대응 방안, 여러분들 많이 신청하셔서 꼭 받아가시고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다시 본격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일 과대낙폭이 나왔어요. 지금 크게 보시면은 그동안 82만 5천원, 82만 5천원이 지켜줘야 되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자, 왜 그러냐면은 이게 지난번에 82만 5천원이 바로 직전에 80만원대 초반, 자, 여기를 저항대로 삼고 있다가 이 저항대를 강력하게 돌파를 해줬어요. 돌파 이후에 눌림자리니까 여기서는 반등이 나와야 되는데 지지가 나와야지 반등이 나오는 거고, 82만원대를 깨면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지지가 아니라 저항대로 작용을 하면서 바로 하락 추세로 이어지게 된다. 그래서 82만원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 그러니까 에코프로가 그동안 82만원 위에서 계속해서 그나마 버텨주는 모습을 보이다가 전일에 이스라엘하고 팔레스타인 전쟁 났다 하면서 다른 미국장이라든지 일본이라든지 홍콩이라든지 이런 데는 다 올라갔어요. 다 올라갔는데 이렇게 국내 지수만 급락을 했습니다. 자, 그 덕분에 에코프로도 이렇게 80만 원을 이탈을 했는데, 항상 어떠한 지지라인을 이탈을 했다가 빠른 시간 안에 하루 이틀 안에 다시 그 전 자리로 복귀를 하게 되면은 이런 게 바로 깨는 지지가 나오는 것이다. 이렇게 됩니다. 지지를 다시 보여준다 이거예요. 그래서 오늘 에코프로가 종가가 오늘 얼마입니까? 84만 3천 원이죠. 자, 그러면은 82만 5천 원대 위로 올라왔어요. 그죠? 올라왔기 때문에 일단 82만 원대를 지금 지지를 하는 것은 계속해서 유효하다, 유효하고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또 중요한 것은, 자, 그동안 에코프로가 떨어질 때, 쭉 떨어질 때 어떤 것을 타면서 떨어집니까? 5일선을 타고 떨어지죠. 이번에도 5일선을 이때 깨고 나서 쭉 하고 5일선을 타고 떨어지다가 오늘 5일선 위로 복귀를 했어요. 지난번에도 요런 자리 보세요. 요런 자리. 이렇게 보면은 5일선에 딱 붙어 있다가 5일선과의 이격을 줄이니까 뿅 하고선 오르잖아요. 이런 것처럼 이제 5일선 복귀를 했으면 그 다음에는 21선까지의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다 이겁니다. 왜 21선까지예요? 항상 에코프로는 정말 어떠한 이평선이라든지 지지 저항자리를 정말 잘 지키는 종목입니다. 왜냐? 삼성전자가 코스피에서 삼성전자가 수급이 완벽한 종목이에요. 그죠? 그런 것처럼 에코프로는 코스닥에서 대장주로 수급이 그나마 완벽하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던 게 에코프로기 때문에 지금 하락 추세죠. 하락 추세에서도 차트에 딱딱 맞춰서 간다. 자, 떨어질 때도 5일선 따라서 떨어지고 21선까지 못 가니까 또 떨어지고 또 요번에 21선 돌파를 시도하려고 올라오고 있어요. 그러면은 일단 21선까지가 반등의 포인트가 됩니다. 자, 21선이 우하향에서 쭉 하락세로 좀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까지 올라오면은 맞고 떨어지고 또 여기까지 올라오면은 맞고 떨어지더라도 전저점 이탈을 안 하고 버텨주면은 21선과의 이격을 줄이면서 예, 다시 한번 또 반등을 줄 수 있게 된다. 요렇게 되는 거죠. 그런 모습이 언제적 모습이냐면 이거예요. 봐봐요. 고점을 80만 원대 고점을 찍고 주가가 떨어집니다. 쭉 떨어지니까 요게 21선이에요. 21선이 이렇게 우하향 돼 가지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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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죠. 요렇게 내려가는데 주가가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횡보를 합니다. 횡보하면서 21선을 다 모아놓으니까 뿅 21선 넘는 순간 바로 위로 칩니다. 그래서 요때도 짠 짠 짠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예. 자, 그러니까 지금 21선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돼 있고 21선을 돌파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그러한 저항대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21선이 지금 이렇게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21선 돌파가 나와줘야 되는데 일단은 21선까지 올라가야 뭐 21선 돌파를 하던 말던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21선까지의 반등은 일단 나올 수 있다. 그 후에는 21선을 맞고 그 다음에 조정이 21선을 딱 찍고 터치하고 21선이 저항이 되니까 일단은 내려요. 일단은 내리더라도 요 80만원대 최소 80만원대 초반 이 자리는 이탈하지 않고 버텨주면은 다음번에는 21선을 돌파할 가능성이 있다. 이게 언제까지 나와줘야 되냐면은 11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요. 머티리얼즈의 수요 예측이 10월 말에서 11월 초에 있고요. 그 다음에 청약이죠. 청약이 언제 있어요? 예, 11월 8일, 9일 있죠. 그러면 이때 전까지는 이런 현상이 나와줘야 반등을 갖다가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자리가 될 수 있어요. 요거 이후에는 어떻게 돼요? 청약이 끝나면 바로 얼마 안 있다가 예, 상장을 하게 됩니다. 상장을 하게 되면은 돈이 들어와 버리죠. 그러면은 일단 돈 들어온다는 기대감은 예, 요 머티리얼즈에 대한 기대감은 끝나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또 다른 실적이라든지 또 어디에 대량 수주라든지 이러한 호재를 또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호재가 바로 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에 대한 상장에 대한 기대감이죠. 요거 전까지의 자리를 만드는 것은 바로 요 80만원대 지지를 하면서 21선과의 이격을 줄이는 거, 이격을 줄이면서 버텨줘야지만 예, 반등을 줄 수 있다. 딱 그 반등이 21선 돌파가 나올 때가 반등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올라가게 되면 이제 저항대가 누가 됩니까? 요 중심선이 그동안 지지 라인이었는데 이제는 중심선이 점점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주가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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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 중심선하고 주가하고 이격이 이제 이만큼이나 벌어졌죠. 예.
벌어졌다는 소리는 무슨 소리예요? 반등이 나오면 이 중심선은 그동안에는 지지 역할이었는데 이 지지를 갖다가 깼잖아요. 깼으면은 뭘로 바뀌어요? 저항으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지금 중심선은 이제 뭐다? 저항의 역할을 한다. 요겁니다. 자, 그래서 중심선이 저항의 역할을 하면 여기까지 올라오게 되면 그다음부터는 어떻게 해요? 예, 저항대가 되기 때문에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 에코프로는 오늘 5일선 돌파와 더불어서 내일 5일선 최소한 오늘 양봉이면 내일은 또 조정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최소한 요 82만원, 82만원대의 종가상, 예, 종가가 항상 에코프로 핵심은 종가예요. 종가상 82만원 위로 안착이 나와줘야 다시 한번 요 21선, 21선이 얼마예요? 지금 현재 21선은 90만원대 초반입니다. 90만원대 초반으로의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다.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82만원 지지하면은 21선이 점점 내려와요. 오늘은 90만원이지만, 오늘은 90만 정확하게 하면 5천원이지만 내일은 90만원, 다음 날은 89만원, 88만원, 87만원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21선은 내려오게 됩니다. 그렇다는 소리는 21선이 내려오는데 주가는 버티면은 84만원, 85만원 이렇게 하면서 버텨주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돌파할 수 있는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는 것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21선이 빨리 내려오기를, 예, 나는 가만히 있고 21선만 빨리 내려오면 그러면 된다. 이것만 한번 기억을 하면서 에코프로의 주가 반등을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의 또 이러한 밀집 현상, 21선과 11선, 5일선 등이 다 밀집하는 이 밀집시키는 기간 동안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오늘 삼성전자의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가 LG전자에 이어 삼성전자도 깜짝 실적, 예, 3분기 영업이익이 2.4조 원이다. 자, 이렇게 되면서 이 컨센서스 시장의 예상치, 증권사의 이 시장 예상치를 6천억 원 이상 상회하는 깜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자, 삼성전자 실적 킹이다. 자, 내년에는 영업이익을 30조로 전망한다. 이렇게 되면서 삼성전자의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오늘 이렇게 보면은 자, 그동안 요 자리 66,000원. 그러니까 삼성전자만큼 차트에 잘 맞는 종목도 없다고 제가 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은 딱 보면은 주가가 떨어지서요. 최근에 쭉 하고 다시 6만 전자까지 내려왔어도 지난번 저점 라인이 어딥니까? 여기 중심선 딱 있죠. 이 라인이 66,000원입니다. 그죠? 66,000원까지 딱 찍더니 그다음부터는 반등이 나옵니다. 어제 폭락장에서도 삼성전자는 양봉으로 반등을 나와줬고 오늘 실적이 깜짝 서프라이즈가 나오면서 장중에 무려 4.5%나 반등을 해주는 모습이 나와줬다. 자, 그러면서 반등이 나와줬고요. 그 다음에 반등이 나와줬지만 이제 여기 물려있는 매물대가 많으니까 여기 올랐다가 좀 조정을 받겠죠. 그렇지만은 계속해서 이 삼성전자는 중심선이 있잖아요. 중심선. 요 중심선이 따라서 올라가는데 주가도 같이 가요. 중심선하고. 그러면 되는 거예요. 예. 떨어졌다가 여기 66,000원 깨고 이렇게 떨어져 버리면은 별 볼 일 없어지는 건데, 그게 아니라 전저점인 부분을 지지를 하면서 전저점의 이 자리가 어디예요? 중심선 자리예요. 중심선 자리를 결국은 지지를 해주면서 오늘 중심선 위로 다시 복귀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또 7만원 위로 안착 시도를 할 것이다. 이렇게 되면서 다시 올라가게 되면은 그동안의 박스권이었던 73,600원대, 자, 최고점 73,600원대를 돌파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지금 점점 만들기 시작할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그런데 아직 이제 올라갈 그 자리를 만들려면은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가니까 뭐가 가요? 반도체가 간다 이거예요. 반도체. 그래서 지금 그러면 반도체 중에서 예, 차트가 우상향이고, 예, 떨어지더라도 안 떨어지고 우상향으로 가고, 또 하나 우상향에다가 그 다음에 또 뭐가 들어가야 돼요? 반도체는 외국인이나 기관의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봐야 된다. 자, 그래서 오늘 봐야 될 종목은 뭐다? 바로 삼성전자 반등에 따른 이 반도체 종목 중에서 우상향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외국인이나 기관의 수급이 유입되는 종목으로 봐야 된다. 그래서 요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심텍입니다. 심텍. 예. 자, 심텍을 보면요. 최근에 하락장이죠. 예, 9월 달에 폭락장, 뭐 10월 들어서 이제 폭락이 나오고 막 이렇게 난리가 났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냥 쫙 하고 갑니다. 자, 요거를 어떻게 계산을 하냐면은 이렇게 보세요. 요게 뭐냐면 앤드류 피치포크라는 이 도구인데, 요게 이제 추세를 나타낼 때 딱 보기에 좋은 도구입니다. 예, 여러분 HTS 다 있어요. 요 이제 앤드류 피치포크라는 거를 딱 써가지고 보면은 고점이 고점대로 딱딱 맞죠. 기가 막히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저점은 저점대로 딱딱 맞습니다. 아주 기가 막히게. 예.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가요? 우상향을 지금 5월 달부터 5월 달, 6월, 7월, 8월, 9월, 10월 지금 6개월 동안요. 6개월 동안 계속해서 우상향을 정확하게 그리면서 가고 있습니다. 자, 올랐다가 또 거기까지 오면은 조정을 받아요. 또 올라, 조정받아. 또 올라, 조정받아. 올라, 조정, 올라, 조정, 올라, 조정 나오겠죠? 우리는 어떻게 사야 돼요? 여기서 중간치 자리에서 올라가는 각도가 여기서 갑자기 이제 급해지면요, 급등 추세가 나오는 거예요. 그럼 급등 추세가 나오기 전에 자, 요 자리, 요 자리, 요런 자리가 바로 무슨 자리가 돼요? 예, 반등의 포인트가 된다 이거예요. 자, 심텍의 수급 현황을 보시겠습니다. 자, 요 심텍의 종목별 투자자 현황을 보시면은 요 기관이 있어요. 기관, 그죠? 요 기관의 수급이 하루도 안 빼놓고 막 집중적으로 들어옵니다. 요 기관에 보면은 어느 한쪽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금융투자, 보험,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하여튼 연기금서부터 뭐 증권사, 뭐 투신사, 뭐 다 들어오는 거예요. 꽉꽉 채워서 들어와요. 예, 기관이. 외국인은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서 단타를 치는데 기관은 아주 쭉쭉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기관이 계속해서 수급을 막고 있고 외국인은 단타를 치는데 어떻게 단타를 치냐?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팔고 또 내려오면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팔고 이렇게 한다는 거죠. 외국인들은 딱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우리도 요 올라왔죠. 그러면 여기 내려오면 여기서 사면 되죠. 그러면 또 올라가면 팔죠. 또 내려오면 사죠. 왔답니다. 예. 자, 그래서 심텍을 여러분들이 한번 수급을 잘 보시면서 외국인과 같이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마이크론입니다. 자, 하나마이크론이, 자, 이 종목이 지난번에 상한가가 이렇게 나왔었어요. 원래 상한가를 내는 종목이 아니에요. 왜? 굉장히 코스닥 150의 우량주기 때문에 상한가가 난다는 것은 참 이례적인 일인데, 예, 상한가까지 나오면서 아주 급등세를 표현을 했고, 이후에 이제 당연히 상한가가 나왔으니까 눌림이죠. 쫙 눌리다가 지금 어디까지 왔어요? 일봉 매수 타점까지 와가지고 최근에 폭락장 속을 다 지지를 하고, 자, 이제 돌아서 올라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21선까지 정확하게 딱 왔죠. 요 노란색 선이 21선이에요. 요 21선까지 정확하게 오늘 딱 왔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21선까지 왔으니까 21선을 맞고 조정이 싹 나오겠죠. 그러면서 21선을 돌파하기 위해서 횡보한 다음에 21선 돌파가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요게 21선까지 왔으면은 그 다음에는 조정이 나오면은 어디가 지지점이 돼요? 바로 5일선 부근이 지지점이 된다. 자, 그렇게 해서 하나마이크론도 지금 5일선, 11선, 5일선 이렇게 뱀대가리 들듯이 요렇게 내려가다가 탁 돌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주가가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서 5일선을 지지를 받으면은 쫙 하고 올라가는 거죠. 자, 그러면은 바로 하나마이크론의 이제 지지 타점은 바로 5일선 부근이다. 자, 그래서 5일선 부근이 요렇게 내려왔다가 얘도 지금 어떻게 해요? 저점을 찍고 주가가 5일선 밑으로 타고 가다가 5일선 위로 안착했잖아요. 그러니까 반등 나오는 거예요. 반등 나왔다가 지지받죠. 5일선이 바로 지지라인이 된다. 요겁니다. 아셨죠? 자, 이렇게 해서 하나마이크론도 다시 한번 또 반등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지금 만들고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마이크론까지 삼성전자 반도체 실적에 따른 호재가 나올 때 반도체 종목 중에서 자, 이렇게 차트와 수급이 따라오는 종목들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자, 하나마이크론의 수급을 보시면 자, 추석 이후서부터 기관이 집중적으로 들어옵니다. 추석 이전에는 외국인이 집중적으로 들어왔고요. 그리고 금융투자에서 아주 절대적으로 밀어주는 종목이 하나마이크론입니다. 자, 금융투자가 증권사인데 증권사에서 거의 하루도 안 빼놓고 사요.
자, 그리고 최근 들어서는 9월 말부터 10월 달 들어서는 자, 보험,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전부 다 집중적으로 들어와 주면서 지금 자리를 반등 자리를 만들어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삼성전자의 이 반도체 실적 회복에 따른 반도체 종목들 심텍과 하나 마이크론을 한번 유의 깊게 볼 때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에코프로의 또 반등을 기다리는 동안에 또 봐야 될 종목을 살펴봤습니다. 자, 에코프로 다시 한번 또 요 21선까지의 또 단기 반등 그리고 그 이후에 또 추가적인 반등까지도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